윤세리는 리정혁과 함께 북한에서의 생활에 점점 적응하지만 남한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현실이 계속 그녀를 괴롭힌다. 리정혁 역시 그녀를 안전하게 돌려보내야 한다는 책임감과 그녀를 향한 깊어지는 감정 사이에서 갈등한다. 한편 구승준은 북한에서 자신의 신변을 보호받기 위해 조철강과 손을 잡으려 하지만 세리가 리정혁과 함께 있다는 사실을 알고 또 다른 계획을 세운다. 그는 세리를 이용하며 자신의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며 그녀에게 접근하려 한다. 조철강은 리정혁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의심하고 조사한다. 특히 세리가 북한에 머무는 동안 여러 차례 정체를 들킬 뻔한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그녀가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는 확신을 가지게 된다. 그는 세리가 남한 사람이라는 단서를 찾으려 하며 본격적으로 리정혁과 그의 부하들을 압박하기 시작한다. 이런 상황 속에서 리정혁은 세리를 남한으로 돌려보낼 계획을 세운다. 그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통해 비밀 탈출 루트를 마련하고 철저한 계획 아래 세리를 안전한 장소까지 이동시키려 한다. 하지만 이 계획에는 많은 위험이 따르며 작은 실수라도 들키면 모두가 위험해질 수 있다. 세리는 리정혁과의 이별을 앞두고 복잡한 감정을 느낀다. 처음에는 그저 남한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었지만 이제는 리정혁을 두고 떠나야 한다는 것이 너무나 힘들게 느껴진다. 리정혁 역시 무뚝뚝한 태도를 유지하려 하지만 세리를 떠나보내야 한다는 사실에 마음이 무겁다. 드디어 탈출 계획이 실행되는 날 세리는 변장을 하고 리정혁과 함께 위험한 여정을 시작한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발생한다. 조철강의 수하들이 리정혁을 추적하고 있으며 구승준 또한 세리를 자신의 계획에 이용하기 위해 움직인다. 마지막 순간 탈출 작전이 성공할 듯 보이지만 조철강이 이를 눈치채고 군사력을 동원해 저지하려 한다. 리정혁은 세리를 지키기 위해 위험을 감수하고 두 사람은 예상치 못한 긴박한 상황 속에서 더욱 애틋한 감정을 확인하게 된다. 9화의 엔딩에서는 세리가 과연 무사히 남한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 아니면 또 다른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증을 자아내며 끝이 난다.